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버랩스입니다. 자, 오늘은 그 삼 기 신도시 이제, 예, 사전 청약하는 것을 한번 잠깐 이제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옛날에, 어, 계양 쪽에서 진행하는 게 있어갖고 그때도 한번 진행을 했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자, 지도 하나 가지고 와서 볼게요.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계양 아이씨 이제 바로 옆에 붙어 있습니다. 일전에 했었던 데는 여기였었죠. 그래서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예, 박촌역이랑 이제 가깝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제일 첫 번째 첫 방에 들어가는 곳이었기 때문에 인기가 좀 있었습니다. 예, 그때 당시에 이제 좀 괜찮았었고, 여기 같은 경우는 계양 아이씨에서 이제 바로 나가고, 그리고 이제 부천대장에서는 아무래도 이제 여기랑 거리가 좀 있어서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여기는 상당히 꽤 근접한 거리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면에 있어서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 한번 좀 보려고 하는데, 멀리 당겨서 보게 되면 사실 여기 김포공항 바로 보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창문 열면 서울이라고 얘기하게 했던, 예, <laughs> 그런 데랑 어떻게 보면 또 비슷합니다. 과천처럼. 어떻게 보면 과천보다는 훨씬 더, 예, 입지 조건이나, 어, 그런 것은 좀 더 낫지 않나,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 부분도 없잖아 있죠. 왜냐면은 거리가 그만큼 이제 가깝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예, 과천 쪽이랑의 그 시세를 <laughs> 비교해서 보시게 되면 지금 과천 같은 경우는 한 오억, 육억 정도에 분양을 했던 게 지금 십오억, 십육억 정도 가고 하니까, 예, 지난주에 임장을 한번 갔다 왔었거든요. 그래서 그 임장에 대한 소식은 제가 여기 에버랩스에다가 올려놨으니까 그 시간이 되신 분들은 여기 에버랩스 오셔갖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뭐 일전에 여기서도 이제, 어, 경쟁률이 어느 정도 나왔기 때문에 여기도 어느 정도 경쟁률은 좀 나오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한번 방송에서 한번 짚어보자 이제 이렇게 해서 이야기하게 된 거고, 그리고 이제 여기 부천대장보다는 그래도 이제 계양이 조금, 예, 밀리긴 합니다, 사실. 그런데, 예, 부천대장 쪽이랑 그래도 이제 접근성이 가장 좋고 가깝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계양 아이씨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이 좀 어필이 된다 이렇게 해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요번에 사전 청약 들어가는 것이 이제 이백팔십사 세대, 예, 전체는 사백육십삼 세대인데 이백팔십사 세대만 들어가고 이십팔 년도, 아, 그것도 이제 빠를 경우에 그때가 이제 이십팔 년도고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십팔 년도는 사실상 조금 어렵지 않을까, 어, 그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덟 대 동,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세대당 일 점 이 대의 주차인데 요거 일 점 이 대에서 들어간다 그러면 사실 요건 굉장히 모자르죠. 예. 그리고 일단 평당 천사백 정도로 해서 나온 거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지금 오십오 타입만 있죠. 단일 평형인데 오구나 팔사가 아니라 오십오 타입만 있다. 이게 이제 최대 핸디캡이 될 것 같고요. 일단 삼억 삼천구백, 그러니까 뭐 한 삼천사백 정도 이제 잡았다 치고 이제 발코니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유상 옵션 하시는 거 생각을 하셔야 되고, 이자 후불제가 되게 되는 경우는 입주할 때 그것도 생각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전에 했던 거 한번 잠깐 볼까? 요거는 천사백십사. 그래서 오구가 있고 이제 팔사가 있었는데 이제 그때는 팔사가 있었기 때문에 인기가 좀 많이 있었죠. 예. 그리고 여기는 천사백십구에서 오십오가 이제 삼억 삼천구백십삼만 원. 예. 한 사 대 일 정도 나왔었고, 그리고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경쟁률이 이제 삼백팔십일 대 일이 나왔죠. 예, 아무래도 이제 팔사 타입을 많이 원하니까, 아니면은 칠십육 타입을 원하니까. 근데 이제 <laughs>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오십오 타입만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인기가 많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거의 이렇게 되면 조금 어려워지게 될 것 같아요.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신혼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이제 애가 없이 <laughs> 예, 이제 그렇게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뭐 이런 것도 이제 방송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그리고 일단은 당연히 조정 대상 지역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홈페이지 있으니까 요거 한번 열어서 보실게요. 자, 아, 이십이 년 이월달, 아, 이제 삼월달이긴 한데, 예, 신혼희망타운 인천계양 에이 십칠. 자, 이번에 이제 이백팔십사 호까지만 나오는 거고, 자, 교통망 잠깐 이제 보시게 되면은, 어, 도로교통은 사실 괜찮습니다. 예. 김포공항역, 그리고 이제 계양지구, 대장지구, 부천종합운동장을 잇는 에스비알티가 이제 계획이 되어 있고 하니까 에스비알티를 가지고 이제 <laughs> 조금 많이 <coughs> 좀 많이 이제 그 밀어붙이게 될 것 같아요. 실질적인 이용은 아마 거기서 많이 나오게 될 것 같고, 인천 일 호선을 해가지고 인천 쪽으로 해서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보다 아무래도 이제 서울 쪽으로 해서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오 호선, 칠 호선, 구 호선, 그리고 이제 그 위에 공항철도 이제 계양역 있으니까 이제 요거랑 지티엑스비랑 연결이 되는 쪽으로 해서, 예, 그렇게 좀 하게 되지 않을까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거기에 대한 청사진이 있어야지 이제 보고 들어오는 거지, 사람들이 지금 이 상태에서 계양을 그냥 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예, 에스비알티 같은 경우는 이제 그건 예, 예타가 다 오케이 떨어졌으니까 그건 계획대로 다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 있었던 박촌역이랑은 이제 조금 멀고 아무래도 이제 임학역 그쪽으로 해서 본다든지 해야 될 것 같은데, 이제 그거는 여기 지구엔 조금 핸디캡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핸디캡은 두 가지죠. 어, 주변에 역세권이 없다. 그리고 이제 오십오 타입 되게 이제 소형 평형으로 간다. 이제 그게 조금 문제가 되는데, 박촌역밖에 없다는 것은 이제 에스비알티로 해서 이제 여기서 밑으로 내려가는 라인이 하나 있고, 어, 그림으로 한번 그려드릴게요. 여기서 요렇게 해서 밑으로 가는 라인이 하나가 있고, 여기서 위쪽으로 해가지고, 예, 올라가는 라인이 하나 있고 하니까 어느 정도는 일단 접근성은 커버가 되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또 그것도 조금 아쉬운 게 여기 밑에 보시면은 칠 호선 있고 여기 위쪽으로 어, 일 호선, 어, 일 호선도 있고 이제 하는데 그게 이제 좀 그렇죠. 거의 일 호선, 칠 호선으로 해서 가게 되는 다이렉트로 해서 연결되는 이제 그게 조금 없다 보니까 그게 이제 조금 아쉬운 거죠. 그래서 결국은 사실 아침 출퇴근 시간에는 환승하는 데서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최소 뭐 한 네다섯 개 정도 정거장을 더 간다 그러면은 그게 이제 좀 부담스럽죠. 다섯 개 정거장이면 거기서 한 십 분, 갈아타는데 오 분, 그러면 일단 뭐 십오 분, 이십 분이 깨져버리니까 자, 그게 이제 좀 아쉬운 거고, 이제 삼십구 번 국도. 그래서 이제 요거는 도로교통인데 경인 고속도로도 마찬가지고 국도 육 호선도 마찬가지고 어차피 이제 봉오대로 요거 넘어가는 것도 마찬가지고 어, 수도권 제일 순환 고속도로도 마찬가지고 이제 뭐 여러 가지가 있긴 있는데 아, 좀 막힐 것 같은데 <laughs> 그죠? 예. 자, 광역교통 개선 대책은 뭐 이십육 년까지 이제 여기 다 들어가면서 이제 마무리 지을 계획이라고 하니까 어, 그 얘기는 교통 개선 대책이다 그러면 일단 지금 현재 문제가 좀 많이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나중에 어, 부천 대장 그리고 이제 인천 계양 거기까지 이제 세팅 끝나서 입주가 다 하게 되면은 사실 문제가 많이 생기니까 지금은 이거 빨리 처리를 할 수밖에 없죠. 예. 자, 일단은 교통은 조금 일단 아쉬움이 좀 있지만 그래도 예, 조금 뭐 입주하면서 살다 보면은 좀 익숙해지지 않을까, 예, 싶은, 예, 그냥 막연하게 희망 회로도 일단은 없지 않아 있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토지 이용계획 요거 이제 잠깐 보시게 되면은 이 주변에 어떤 게 이제 들어가는지를 확인할 수 있으니까 이제 그런 거는 괜찮습니다. 자, 에이 십칠 블록이죠. 신혼희망타운, 예, 신혼희망 고문타운 이렇게 해서 이야기를 하기도 하는데, 자, 앞에, 어, 화면을 조금 키워볼게요. 자, 에이 십육, 십칠이 이제 우리 거고, 십육, 그리고 이제 십팔, 십구 있으니까 양쪽으로는 다 이제 아파트, 예, 들어가 있다는 거고, 위쪽에는 녹지 공간이 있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조금 아쉽죠. 위쪽으로 해서는 조망이 나갈 리가 없는데, 그러니까 이제 요 밑으로 있었어야 돼. 그죠? 아니면 에이 십사, 에이 십오처럼 이제 밑으로 녹지 공간이 깔려 있고 그러면 참 좋은데 이제 그건 좀 아쉽고, 자, 근린, 뭐 근생이죠. 근생. 그러니까 뭐 상가 뭐 이런 거가 좀 옆에 갖춰져 있게 될 것 같고, 중요한 거는 여기 고등학교, 중학교, 초등학교, 이거 뭐라고 썼지 안 보이는데 아마 유치원일 것 같아요. 예, 하여튼 초중고 유치원까지 해서 이제 네 개 풀 패키지로 해서 세트는 다 갖춰져 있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밑에 쪽으로는 어, 도저히 안 보인다. <laughs> 이렇게 좀 크게 해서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이거는 뭐 보라고 해서 만들어 놓은 건지 모르겠어요. 너무 글씨가 작으니까 네이버 지도를 봤는데, 일단은 여긴 다 이제 개발 제한구역, 뭐 자연녹지에서 이제 나와 있고, 이제 밑에는 계양 산업단지가 있네. 일반 산업단지, 사, 어, 산업단지 그러면은 제가 제일 싫어하는 데가 이제 이런 데인데, 예. 하여튼 어, 여기서도 이게 정확하게 표현이 되어 있지를 않기 때문에 일단은 제가 여기서 또 다시 네이버 부동산으로 넘어갑니다. 그러면은 자, 여기서 우리들이 이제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자, 어, 고등학교, 중학교, 초등학교, 유치원, 이거는 이제 뭐 예상대로 맞았고, 자, 아래쪽에 이제 보시게 되면은 근생 복합시설이 있고 지원시설이 이렇게 좀 많이 들어가 있는데, 지원시설, 그러니까 어느, <coughs> 어느 그 도시의 그 시설 자체를 뭐 지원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시설, 그러니까 공공 시설 같은 거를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은 업무지구 하나 또 들어가 있구나, 그죠? 예, 그리고 이제 여기 하천이 있고, 예, 그리고 이제 계양 산업단지, 예, 서운 일반 산업단지, 내가 싫어하는 단지 이쪽에 들어가 있고, 이런 모습인데, 뭐 주변의 아파트 시세 뭐 어디 보자. 좀 보시게 되면은 어, 뭐 한 사억대 이상 넘어가는 금액이기 때문에 일단 여기서 나가는 금액이 이 정도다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는 미치는 금액은 아니에요. 일단은 일단은 뭐 미치는 금액은 아니기 때문에 아쉬운 대로 일단 이 근방에 연고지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들어갈 만하다, 예, 이렇게 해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 이 밑에 이제 산업단지가 있는데 요건 이제 진해 블럭이 아니니까 <laughs> 진해 섹터가 아니니까 그냥 싹 빼버렸구나. 우리 같은 경우는 여기 이런 데 보면서 항상 이제 요거 눌러서 확인을 해보거든요. 근데 주변에 산업단지나 뭐나 들어가 있다 그러면은 아, 일단 조금, 예, 아, 인상이 이제 일단 딱 쓰여질 수밖에 없어요. 예. 어, 뭐가 또 샜네 어쩌네 하고 뭐 그렇게 되면은 참 골아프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이 없잖아 있어서 이제 그런 거고. 자, 일단은 여기 하나 이제 또 보십시다. 어, 열두 시 방향이 이제 북쪽으로 해서 나와 있고, 그러니까 이제 니은자형 아파트 제가 좋아하는 구조인데, 여기 나와 있는 오렌지 칼라 같은 경우는 그냥 안 봐도 비디오죠. 딱 봐도 이제 이런 거는 조망이 좋게 나가긴 하는데, 남동 남서, 그래서 이제 육 동 칠 동이 제일 좋은데 이거 이제 타워형, 그리고 파란색 요거는 이제 판상형이기 때문에 이제 요게 육 동 칠 동에서도 좋을 것 같고, 여기 이제 핑크 보라 여기서도 이제 좋게 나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 동, 사 동, 삼 동, 예, 이쪽에서 나가는 게 이제 상당히 괜찮을 것 같고, 다 오십오 타입으로 해서 이제 단일 평형으로만 알고 있는데, 어, 색깔이 한 세 가지, 네 가지 정도 나오는 것 같죠? 예, 그러면 오십오 A, B, C, D가 있나? 예, 일단 한번 좀 보시도록 할게요. 예, 일단은 이렇게 해서 나와 있는 것들은 제가 화살표 길이를 좀 길게 그려드렸으니까 그거는 이제 조망이 좀 나간다, 이렇게 해서 이제 보시면 되고, 얘네들은 단지 내 조망이죠. 예, 단지 내 조망. 그래서 이제 똑같은 평형에 똑같은 타입이기도 하지만 단지 내 조망이냐 아니면 아웃사이더에서 단지 바깥으로 나가는 조망이냐, 여기에 따라서 이제 화살표의 길이가 좀 달라지죠. 예. 그리고 이제 나중에 삶의 질이 조금 달라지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출입구, 출입구 항상 확인해야죠. 그래서 여기 지하 내려가는데 바로 붙어있는 여기 오렌지 컬러 있죠. 예, 오렌지 컬러로 들어가 있는 집, 그리고 여기 예, 핑크 컬러로 들어가 있는 집, 이 라인에서 저층이다 그러면은 이제 요건 조금 예, 아쉽죠. 왜냐하면은 이런 데서는 뭐랄까, 어, 새벽에도 움직이는 차들이 좀 은근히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 삐뽀 삐뽀 울리기도 하고 예, 왔다 갔다 할 때마다 그 경보음이 울리기 때문에 그건 법적으로 또 꺼놓을 수도 없고 조금 어려움이 좀 없잖아 있을 겁니다. 자, 일단 오십오 에이 타입, 여기서는 역시 육 동하고 칠 동, 그리고 이제 일 동, 그리고 삼 동, 그리고 예, 이렇게 해서 괜찮고, 이 동에서 나가는 라인은 이제 안쪽으로 나가는 그 조망이니까 요건 좀 별로고. 자, 오십오 타입인데 야, 방을 이렇게 해서 빼놨어. 잘 해놨네. 그죠? 자, 방, 방, 거실, 방. 어, 오십구 타입인 경우도 이렇게 포베이 판상형으로 해서 나오는 게 쉽지가 않은데, 이제 오십오 타입이다 보니까 이제 분명히 좁기는 좁아요. 네, 근데 이제 요거 하나를 이제 옵션을 줘버린 거죠. 어, 터놓고 하나로 쓰든지 알아서 하십시오 라는 개념이기 때문에 이제 선택의 여지가 들어가 있으니까 그거는 잘 해놓은 것 같아요. 예, 괜찮고요. 그리고 자, 어디 보자. 요거를 벽을 요거를 빼놓지 말고 요 거실이랑 붙어있는 벽을 빼놨으면은 상당히 더 좋은데, 그럼 거실이 굉장히 넓어지기 때문에 어우, 그래도 이거 좀 빼놓으니까 집이 그래도 오십구짜리 타입과, 예, 그러니까 이제 스물네 평이죠. 그거 타입과 그래도 거의 뭐 비슷한데 라고 해서 이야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방 두 개, 애들 방 두 개를 할, 알파룸이랑 해서 합하는 것보다는 거실을 빼놓는 게 훨씬 더 좋았을 텐데, 아, 그게 이제 조금은 아쉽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현관에 공용 팬트리가 있고 욕실 있고, 어, 실외기실이 여기 붙어 있구나. 보통 실외기실은 이제 안방이 조금 위로 올라가고 이제 요렇게, 예, 베란다가 좀 있어갖고, 어, 온도를 조금 막아주는 그 완충 세이프티 공간을 좀 하고 그러는데, 그냥 주상복합 오피스텔처럼 그냥, 예, 빠져나와 있네. 그죠? 그리고 이제 드레스룸이 이쪽에 있구나. 그럼 파우더룸은? 파우더룸은 뭐 여기다 이렇게 뭐 하나 조그만 거 갖다 놓고 하든지 뭐 그래야 되겠네. 그죠? 예, 요 정도. 어, 오십오 타입에서 드레스룸을 이렇게 두 줄로 해서 이 정도까지 해서 주는 케이스는 처음 봤어요. 오십구 타입에서도 일반 민형에서 나가는 게 이 정도까지 나가는 경우가 쉽지 않은데, 요거는 평면도 상당히 잘 뺀 거예요. 그리고 뭐 맞통풍이랑 이런 건 뭐 기본적으로 다 돼 있으니까 기본은 다 돼 있는 집이고, 욕실이 침실, 예, 안방 쪽이랑 해서 이제 마주보는 거는 요거는 이제 좀 별로죠.
어, 왜냐하면 이제 뭐 풍수적인 얘기인데 뭐 그렇게 뭐 중요한 건 아닌데, 그래서 이제 보통은 들어가서 이렇게 이제 꺾어지게끔 이제 안방에서, 예, 화장실 갈 때 그렇게 해서 만들어 놨는데, 원래 그게 일반적인 케이스 요렇게 가서 이제 요렇게 들어가게끔 화장실을, 여기가 이제 파우더 룸 화장하는데, 그리고 이제 여기가 드레스룸 이렇게 해서 돼 있었었는데, 나름대로 뭐 드레스룸 넓게 빼려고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예. 자, 그리고 이제 오구, 아니, 오십오 비죠. 오십오 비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타워형 구조기 때문에 판상형에 비해서는 조금은 밀리죠. 그리고 이제 오 동에서는 육 동이 이렇게 구십 도 정도 각도를 가리니까 요게 이제 조금 아쉬운 거지. 앞에가 이제 또 가리고 앞동이 가리고 하니까. 얘도 마찬가지고 이제 얘도 좀 마찬가지고, 이제 역시 그러니까 아파트는 그냥 전면동이 제일 좋아. 밑에 줄, 그죠? 앞줄, 전면동 얘네들이 가장 좋죠. 예. 그리고 이제 여기 알파룸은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제 다시 한번 터놓고 지낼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구조. 그리고 투베이죠. 예, 투베이, 원, 투. 어, 주방을 아일랜드로 빼버렸네. 근데 이제 요거는 옵션이 들어가면서 좀 바뀌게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어, 주방을 깊이 안 파놓고 그냥 이리, 이렇게 해서 만들어 놨구나. 어, 주방을 깊이 안 만들어 놨다기보다는 원래 이제 상대적으로 봤을 때 여기가 이만큼의 공간이 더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상대적으로 주방의 공간이 좀 짧아지면서, 예, 좁아지면서, 어, 팔사에 비해서는 아무래도 이제 그렇게 보일 수밖에 없죠. 이제 거실이 이만큼까지 나와 있고 하니까. 근데 주방을 일자로 이 정도 만들었으면은 그래도 주방이 괜찮게 자리를 잡았는데, 연속으로 해서 두 번 그러면 우연이 아닌데, 그래도 오십오 타입 가지고 이리 빼고 저리 빼고 하여튼 잘 뺐네. 예. <laughs> 용케 잘 뺐다. 이제 이런 생각이 좀 들어갑니다. 아, 여기가 이제 양창까지 들어가 있었으면은 진짜 웬일이야 그랬을 텐데, 하여튼 일단은, 예, 웬일이야는 조금 아껴두는 걸로 하고. 자, 오십오 씨 타입. 어, 드레스룸이 들어가 있네. 이제 요거는 판상형인데, 이제 구조를 이제 엘디케이로 하면서 이제 조금 특이한 구조가 되다 보니까 조금 이제 달라졌죠. 안방이 이제 좀 넓어 보이나? 예, 하여튼 이제 느낌적인 느낌. 자, 현관 들어가서 이쪽이 안방, 이쪽이 이제 거실, 예, 이제 이렇게 해서 들어가는 건데, 이제 창이 이쪽에 있었어야지. 그래서 요쪽으로도 보이고 요쪽으로도 보이고. 일단은 포베이, 예, 원, 투, 쓰리, 포 나가면 포베이 판상형인데, 어, 여기 창문이 그렇게 클지 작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일단은 뭐, 아, 이걸 투베이로 치기도 뭐하고 하여튼 투웨이로 치기도 뭐하고 하여튼 애매모호하긴 한데, 창이 여기 크게 있었으면은 펜트하우스나 이런 것처럼 크게 있었으면 진짜 대박이죠. 하여튼 요게 이제 요즘 나오는 방식인데, 이렇게 되면 이제 엘디케이 방식이라고 해서 주방, 거실, 예, living, kitchen, dining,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요거를 하나로 뺀다 이제 그런 얘기인데, 어, 그게 민간에, 아, 저희 공공에 이렇게 해서 분양이 될 줄은 몰랐어요. 어우, 대단한데? 그리고 단지 배치도 상으로 봤을 때는 삼 동에서는 안쪽 조망, 사 동에선 좋아, 오 동에서도 좋아, 육 동에서도 좋아, 칠 동 좋아, 그리고 이제 팔 동에서도 좋아, 칠, 일 동의 안쪽은 별로고 일 동에서 바깥쪽은 좋아, 이 동도 바깥쪽은 좋아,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오십오 디. 어, 잠깐만. 드레스룸이 이렇게 있고 발코니가 있고. 아이구야, 여기서는 이게 안 돼 있구나. 앞서 설명을 드릴 때는 기본적으로 다 돼 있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뭐 비중을 두면서 얘기를 안 했었는데, 어, 주방에 있는 그 주방창이 있으면서 거실이랑 마주보면서 이렇게 마주보게끔 되어 있는 맞통풍, 이게 무조건 돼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주부님들이 이렇게 돼 있지 않다 그러면 이런 거는 선택을 안 하죠. 어, 이거는 이제 오피스텔이나 아파텔 또는 일부 옛날에 지어졌던 이제 그런, 예, 그런 데서 이제 볼 수 있는 구조인데 이제 이렇게 해서 나가게 된 게 이제 조금은 아쉬워요. 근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오십오 A, B, C, D 중에서 A, B, C는 상당히 좋네. 근데 이제 요거 D 하나가 조금 아쉬워서 그런데 일단 한번 또 보시자고요. 현관 들어가서 양쪽에 서랍장, 예, 수납장, 그리고 이제 여기 팬트리 공간 있고 욕실 있고, 알파룸을 요거는 야, 그럼 이제 여기 현관에서 딱 들어가서 보게 되면 우리 집 여기 애들 방이 그냥 벽이 없이 그냥 보이는데, 그죠? 예, 이렇게 해서 들어가서 그냥 완전 시스루가 되는데, <laughs> 그러면은 하여튼 여기 공간이 좀 넓어서 좋긴 좋을 텐데 이제 조금, 예, 아쉬움이 없잖아 있, 있을 텐데, 보통 이제 여기 벽은 이렇게 좀 채워지기도 하고 그러는데 하여튼 그건 나중에 뭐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예, 그건 이제 입, 입주하고 나서 해도 되니까. 그리고 여기는 복도 공용 팬트리 공간이고, 그리고 이제 주방에 이제 여기가 이제 냉장고, 그리고 김치 냉장고 이제 요쪽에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하여튼 어, 아유, 주방에 여기 이렇게 또 짱돌이 하나 있구나. 그럼 주방에 이게 은근히 올려놓을 때가 좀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뭐 믹서기도 올려놓고 뭐 휴롬도 올려놓고 뭐 이것저것 막 많이 올려놓고 하는데, 저기가 이렇게 기둥벽이 들어가 있다 그러면은 조금 넌센스죠. 예. 그래도 이쪽 끝에 해놨으니 망정이지 어떤 데는 여기다 이렇게 해놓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진짜 이 구석진 데가 집이 굉장히 좁아 보입니다. 시야가 가려지니까. 그리고 뭐 올려놓지를 못하니까 선반의 역할을 못하죠. 근데 하여튼 구석진 데보다 그래도 이제 여기가 좀 낫고, 뭐 여기에 그 안방에 발코니, 예, 그래갖고 이제 그게 없는 거는 좀 아쉽고, 이제 그러니까 실외기실이 이쪽으로 와 있었어야지. 실외기실이 요 얘네가 요쪽으로 와서 이렇게 이제 네모가 좀 붙어 있었어야지. 그리고 이제 드레스룸이 이 위쪽으로 뻥 뚫려져 있었어야지. 그럼 이제 대박인데, 하여튼 그래도 상당히 괜찮고, 요거, 아, 요거는 안쪽 조망이고 요건 바깥쪽 조망이고 하니까 청약을 넣기도 좀 애매하겠다, 오십오 디는. 근데 이제 대신에 어, 내가 여기 들어갈 확률이, 난 무조건 이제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 이제, 예, 무조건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 확률이 이제 매우 낮다. 예, 나는 뭐 검단 부천 뭐 다 싫고 있잖아. 난 무조건 인천 계양이야. 근데 내가 여기 뭐 확률이 좀 당첨 확률이 낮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오십오 디로 가는 게 낫고, 어, 오십오 에이 같은 케이스는 아무래도 이제 물량들이 좀 있으니까 물량 앞에 장사 없다고, 예, 일단은 물량이 많이 나온 게 유리하죠. 예, 그래서 일단 인천 계양에서 생각하신 분들은 타입별 이런 걸 좀 잘 보시고, 예, 앞에 초중고 유치원까지 다 있다는 걸 좀 생각해 보시고 들어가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밑에 지원용지가 나와 있는데 그 지원용지는 혐오시설이 이제 들어가게 되는 경우도 있고 아닌 경우도 있고 하니까 이제 그건 저도 모르겠어요. 좀 더 조사를 해봐야 될 것 같고, 저도 지금 처음 보는 거기 때문에 혹시나 이제 오류가 뜨는 정보가 있다 그러면은 예, 저한테 조용히 얘기해 주세요. <laughs> 예. 자, 이렇게 해서 일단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자, 어디 보자. 어, 일요일 저녁 그리고 이제 수요일 저녁 아홉 시 매주 이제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하죠. 라방. 그래서 이제 우리 즐겁게 수다 떨고 질의응답 여기서 다 하고 하니까, 그리고 에버랩스 밴드 오시면은 여러분들 질문 많이 할 수 있으니까 정보도 좀 많이 가져가시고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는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내일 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빠이빠이.